MBN의 불타는 장미단 무대는 어젯밤 32세 소년 가수 김호중의 눈부신 출연으로 더욱 빛났습니다. 김호중은 무대에 오르자마자 단 15초 만에 시청률을 급상승시키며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는 그의 특별한 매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대중과 음악 전문가들로부터 큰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김호중의 무대가 어린 가수의 수준을 훨씬 뛰어넘었다고 평가하며 그에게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김호중은 맑고 청아한 목소리, 탁월한 연주력, 그리고 무대에서의 자연스러운 소통 능력으로 관객과 음악계 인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의 자신감 넘치는 연주 스타일과 섬세한 무대 통제력, 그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호중은 진정한 열정과 재능이 있다면 나이는 결코 장벽이 될 수 없음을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김호중의 이번 무대는 단순히 성공적인 공연을 넘어 그의 음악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불타는 장미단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활약은 단순한 성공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의 경력에 있어 큰 도약의 발판이 될 것입니다. 김호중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능숙한 기타 연주와 자연스러운 가사 해석 능력을 갖춘 다재다능한 예술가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다차원적이고 독창적인 예술적 감각은 그가 각 음악 작품에서 더욱 깊이 있는 표현을 가능하게 하였고 많은 관객들의 관심과 지지를 이끌어냈습니다. 현재 MBN은 김호중의 이번 무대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그와의 계약 협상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 김호중의 음악 경력을 더욱 발전시키고자 하는 강한 믿음과 열망을 반영한 것입니다. MBN이 제공하는 재능과 노력, 그리고 기회의 결합은 김호중의 경력에 있어 새로운 장을 열게 될 것이며 세계 연예계에서도 그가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김호중은 이번 불타는 장미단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대형 제조업체와 브랜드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여러 계약 협상의 중심에 서 있으며 연예계에서 자신의 큰 잠재력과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심과 지지 속에서 김호중은 한국 가요계에서 젊은 유망주로서의 입지를 점차 확고히 다져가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젊음과 역동성의 새로운 상징이자 프로 무대에서 아역 아티스트들의 성공을 증명하는 대표적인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